사람들은 일론 머스크를 이렇게 기억합니다. 천재, 괴짜, 미친 사람, 그리고 세상을 바꾼 인물이라고 말이죠. 하지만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할 건 그의 결과가 아닙니다. 왜냐면 결과는 언제나 사고 구조의 부산물이기 때문이에요. 일론 머스크의 인생을 보면 한 가지 장면이 반복됩니다. 사람들이 모두 그건 불가능하다 라고 말하는 그 지점에서 그는 오히려 거기서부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. 민간이 로켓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, 전기차로 기존 자동차 산업을 뒤엎겠다라고 했을 때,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했습니다. 시장성이 없다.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. 너무 위험하다. 이 말을 듣는 순간 대부분의 사람은 그 자리에서 멈추게 돼요. 왜냐하면 거절은 곧 자기 능력에 대한 평가처럼 느껴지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사람들은 안전한 선택을 합니다. 조금 더 검증된 길, 조금 더 무난한 방향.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질문 자체를 아예 바꿔버립니다. 이게 불가능한 이유는 자원이 없어서인가? 아니면 아무도 끝까지 내려가 보지 않았기 때문인가? 이 질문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갈라놓습니다. 오십칠 층의 전당 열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오늘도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선택하셨습니다. 칼 융의 관점에서 보면 일론 머스크는 아주 독특한 선택을 한 사람이에요. 대부분의 사람은 사회가 요구하는 모습, 즉 페르소나 안에서 살아갑니다. 안정적인 직업, 존중받는 이미지, 정상적인 커리어. 하지만 일론 머스크에게 이 기준들은 우선순위가 아니었어요. 그의 기준은 단 하나였습니다. 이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야 하는가. 그래서 그는 돈을 벌기 위해 회사를 만든 게 아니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자기 인생을 그대로 던진 거였어요. 그리고 이 선택에는 항상 대가가 따랐습니다. 수면 부족, 인간관계의 파괴, 끝없는 실패와 조롱. 실제로 그는 여러 차례 모든 걸 잃을 뻔했어요. 스페이스X는 연속된 로켓 폭발로 회사 존폐의 기로에 섰고 테슬라는 파산 직전까지 갔습니다. 그 시점에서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. 이 정도면 충분히 노력했다. 여기까지가 내 한계다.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다른 선택을 합니다. 그는 자기 자신에게서 도망치지 않았어요.
칼 융은 말합니다. 사람은 자기 인생의 과제를 외면할수록 그 과제는 더 큰 고통의 형태로 돌아온다고. 일론머스크에게 도망친다라는 선택은 존재하지 않았어요. 그에게 실패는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사건이 아니라 문제 정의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라는 신호였기 때문이었습니다. 그래서 그는 질문을 다시 던지게 됩니다. 왜 안 되지? 가 아니라 어디까지 내려가면 이게 가능한 구조가 나올까? 이 사고방식이 그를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려놓았습니다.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. 일론머스크가 특별해서 성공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. 그는 특별해질 수밖에 없는 기준을 끝까지 버리지 않았을 뿐인 거예요. 성공은 재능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문제를 정의할 수 있는가의 문제입니다. 지금 여러분이 인생에서 계속 같은 지점에서 멈춰 있다고 느낀다면 그건 여러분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닐 수 있어요. 아직 질문을 충분히 깊게 던지지 않았기 때문일 겁니다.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이 질문 한 가지만 남겨주었으면 좋겠어요. 나는 지금 포기하고 있는 걸까? 아니면 아직 스스로 질문을 덜 던진 걸까? 이 질문을 끝까지 붙잡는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올라서게 될 겁니다. 지금까지 이훈만 작가의 오십칠 층 한강뷰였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